부사스 얘네.
아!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비켜! 언제까지 올라가 이거?
아니!
언제까지 올라가?
아, 꼈, 아, 꼈다니까. 왜 자꾸.
아, 나 필 됐어. 아.
B방돌, B방돌.
뭐야 이거?
올라가는데.
제가요, 지금 수류탄 던질 거거든요.
형 어딘데 이거?
에이 몰라.
B방 둘이었어, B방 둘이었어. B방 하나 다운.
나 필.
아, 뭐야. 왜 이렇게 길을 막는
현석이
응.
거야, 정말.
거기 없어도 돼. B방 보고 있어, 우리.
그래?
응.
뭐야?
나 어디 가는 게 나을까? 새우 죽으면 안 되는디.
너 삼거리 봐.
B방 먹었어.
이거 에방 스나 있겠는데 이러면?
B방 먹었어.
B방 먹었어. 아예 B방 아예 먹었어.
사운드 사운드 스나 사운드 스왑 사운드.
어디?
B방.
내 앞에 내 앞에 필.
내 앞에?
다운.
언더, 언더, 언더 다운.
나 뒤질 듯?
아, 라트 여기!
여기가 어딘데?
매점.
야, 야, 여기로 브리핑 끝났다. 좋았어.
아, 잡을 수 있었지.
아니 이거 진짜 삐롱폭 까고 개부하면 개, 개안타니까.
아, 네 개.
근데 방금 너무 너무 메테오 아니었나? <laughs> 삐롱 네 개 간 것 같은데?
아,
나 피쇼 볼게. 피쇼 볼게.
어, 어, 잠깐만. 아, 창마스나.
감자 개피, 감자 피오십, 감자 피오십.
아, 창마스나 질렀대. 매점 줘, 매점, 매점 조심, 매점.
아, 포, 포, 나 필, 나 필, 나 피, 나 피, 나 피, 나 피. A 질렀대, A 질렀대.
그냥 혼자 봐.
아, 저기 매점, 매점, 매점.
창방 뭐야? 칼찍게 있는 죽었어.
개구나카.
어, 좀 쏜다, 얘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에헤이.
좀 쏘네.
할 좀 해봐. 포즈 좀 막아봐 그냥.
그래, 이겨보자. 이거 치면 안 돼.
네. 이거 지면 그냥 집에 가야지 뭐.
음, 김덕씨가 자기 승부전은 자기가 챙겨야지.
그래, 오케이.
뭐 하는 짓이야 지금.
자기가 챙겨야 돼. 비롱 보나 말 좀 해줘.
그 샬로트 개피,
어, 삐롱 보는 중.
어어.
샬로트.
개구 개구 개구스나 반피 피사십.
샬로트, 샬로트 피 삼십.
감자가비 감자가비 피사십.
피패스 하나. 피패스 하나. 와 뭐야 쟤. 삐롱 쓰나?
샬로트 피 삼십.
나 삐롱 여러 개 안 연다.
현서 그 스나이티 조심.
어. 언더 사운드 언더 사운드.
개구나카만. 개구나카만 째는 중.
개피 스나이타.
야, 체크 좀 봐줘, 체크 좀 봐줘. 어디 좀 봐줘, 봐, 이거.
체크 없나 우리?
나 매점 먹었어. 매점 본 중.
현서 그 개피 있다.
음.
피사십도 있어. 피사십.
너가 체크 봐줘야 될 것 같아.
개구사.
체크 보고 있어.
패스 없어, 패스 없어. 창바, 창바 패스
체크 보고 있어.
음.
없어.
야, B, B 하늘 것 같은데?
개구스나 빠졌어. 개구스나 안 보여.
나 삼거리야, 나 삼거리야.
야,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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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개구스나 안 보였어. 내가 체크할 때. 어 보는 중. 피쇼 보는 중 나.
그죠?
나 삐 갈게. 나 삐 갈게, 나 삐 갈게.
삐롱. 감자 갭이 이제 폭 맞았거든?
어, 창방 스나.
오, 야, 창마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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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서가.
창방 스나. 나 짠 중.
아, 쟤네 쓰나 너무 많다.
삐롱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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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클.
창방.
개피 둘 있다.
야, 체크 다운, 체크 다운, 체크 다운, 체크 다운.
개피 있다 아직.
나이스.
가, 가비 개피야 가비.
현서 개피야, 개피 있대. 개피 둘이야, 개피 둘.
음, 음.
가비도 개피야.
샬로트도 필.
매점만 본데 이나.
샬, 어.
센터 지른 거 몰라.
센터 모른다, 우리.
가비 다운. 필 다운.
아.
필 하나 더 있어.
아, 쏘리. 창방.
창방에, 창방돌, 창방돌.
지른다.
나이로 나이로.
창마스도 지른다.
샬로트도 피사십.
나 A로 갔다.
둘 다 패스였어.
개피 개피 하나 있긴 한데.
들어올 것 같은데 이거.
매점 있다, 매점 있다, 매점, 매점, 매점 밖에, 매점
설대 들어올 것 같아.
창방 다운, 창방 다운.
밖에 있어. 매점 밖에 있어, 매점 밖에 있어.
확인 확인 확인.
개피 다운.
야, 우리 다이야. B, B쪽 없어.
야, 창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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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방.
아, 창방.
창방 어디로?
우리 B쪽 없어.
창방 계속, 창방 계속.
B쪽 없어.
창방 창방 한 대 더. 야, 얘는 또 뭐야?
센터.
아, 빨리, 나, 나, 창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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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창방.
외노, 외노.
오, 오, 오였어, 오였어. 아, 마지막 오였어.
천천히 해봐. 이십 초 이십 초.
매점. 나이스.
와 뭐야 이 새끼 언제 질렀냐?
오른쪽이라 했었잖아, 그래도. 자기가.
아 뭔가 A 올 것 같았어 근데 이거.
막아보장.
파이팅.
네.
나 B롱 너무 힘들어. 얘네 스나 너무 많아.
그니까.
그렇네.
할 수 있어.
하나씩 잘라 잘 깔짝 어, 깔짝깔짝 열어봐.
너 B롱 안 열게. 나 체크 체크 열게.
내가 앉아줄게, 오영.
아, 적배에서 째고 있다.
어, 알았다.
폭, 폭, 폭.
나 언더 열었어.
창방,
우리 체크 있나 혹시? 체크 있나?
어, 나, 나 언더 언더 언더.
삐롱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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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확인 확인.
나 B부대.
창방 패스 없어.
오영, 나 B부대.
어, 창방! 와, 씨발, 왜 이렇게 빨라?
어 제일 빠르더라.
A 보나.
A 보고 있어. 들어오는 것만 매점. 아 이거 스나 오는데.
센터폭, 센터폭.
B 패스 안 해.
창방스라 아직도.
창방 스나 있다,
창방스라.
B B숏이랑 모르잖아.
창방 스나 있다.
개구,
비쇼 보는 중.
음, 몰라, 몰라.
개구, 개구, 개구 라플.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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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야, 센을 모르네.
어,
센을 모르네. 상거리 모른다.
아, 알아야 되는데.
센 몰라, 우리 센 없어. 센 보는 중.
음.
창방.
창방 패스, 패스, 패스. 창방 패스.
패스? 확인.
B, B
아.
아 이거 스나.
버려야 되나?
창방. 센터들.
이 왼쪽 라플.
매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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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점 다운.
B 셨다.
어, 하나 더 하나 더 있을 거야. 이거 나 필이거든.
센 날개. 센 날개.
날개 있다고?
어.
센 날개.
삐롱 열었어. 나 삐롱 열었어.
하나 더.
날개 다운.
어 뭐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 삐롱 열었어.
매점
음.
알았어.
몰라요.
매점 올 텐데 이거.
사 대 이에요.
창방.
창방?
음.
라플 스나.
스나, 스나, 스나.
라, 라플 B방이었었어.
왼쪽 오른쪽?
라플 B방이었었어.
외노 외노?
아, 창방 창방.
창방 어디? 어 있다.
가운.
다운.
나이스.
얘 B방이었던 애. 개구 낙하 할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음, 음.
언더
우리 B숏
센슈.
몰라.
개구 아까 보는 중.
체크! 체크 왔다 체크 왔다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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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짜야 돼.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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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B숏으로 B숏으로 B숏으로.
와 A 다 막았다 씨.
나이스.
어 A 빡세다. 애들 창방 싸 존나 잘하네.
어,
그러니까 잘해 그 사람들.
잘해. 존나 빨라.
B도 빡셌어.
아니 저 고아랑 애들 좀 빡세 빠, 빠르네 저거. 저거 잡았다. 야, 얘네 근데 A 많이 왔었어. 뭔가 느낌이 창방 쪽 있잖아.
순하다.
그러니까 초반에 B방 우리한테 한번 당하고 나서 B방 잘 안 왔어.
아니네.
거의 A만 오던데 얘네 스나들.
순하네.
에 지른 거 조심.
B롱 쓰나?
오늘까? 오늘까 지른
삐롱,
삐져퍼, 삐져퍼, 삐져퍼.
거 조심.
삐롱 뛸 것 같은데. 삐롱 뛸 것 같은데.
어 에방 올 수도 있겠다 이거.
B 스나. 아, B 라플.
에방, 에방 뛸 것 같아.
나 언더 작업 좀 해볼게.
에방 한 명만 도와줘.
나 있어 뒤에.
어.
아, 에방을 도와줘, 에방을.
고아 다운, 고아 다운. 테크 다운이야.
나이스. 나 뒤로 간다. 좋아 좋아.
나 내가 있을게.
테크 다운.
아, 일단 매점 스나 있다, 매점 스나.
매점 스나 있다고? 그럼 여기 라플이자. 야, B 가자 B 가자 B 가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필 필 필 필 살루트 필 살루트 필.
어디로?
샌들게 빠졌어.
얘 센 날개랑
센 날개 매점,
어.
비쇼 필.
센 날개 매점.
라플 두자 필 그러면.
어디 어디야?
살루트 개피라며.
피셔
살루트 개피라며.
어, 어, 살루트 필이야.
비쇼 비쇼 라플. 피삼십.
야, 삐 밀자 이거.
아, 타이밍 봐라.
비밀자.
인생 주옥 피삼십이야.
음, 조용히 좀 해줘.
네.
날개 라플
쏘리, 쏘리.
니네 어디야?
조용하자고요.
아직 있을.
나 B쇼딘.
뭔가 낚시 있을 것 같은데.
어, B, B 낚시 있을 것 같아.
나 B쇼딘.
B 설대 쪽에. B 설대 외노,
음, 내가 먼저 갈게.
조심해봐.
외노 조심. B 설대 외노 몰라.
음, 내가 먼저 갈게.
현서 체크해줘봐. 체크해줘봐 현서가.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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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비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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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클.
B 설대 클, B 설대 클, B 설대 클.
응? 설득 끓여?
야, 뒷길 째고 있을 것 같아. 뒷길 낚시 조심, 왼쪽에.
살았게.
아 설해봐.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설해봐.
어,
나 적배.
이거 그냥
개피 스나
B쇼 같은데, B쇼 같은데.
자리만 먹어봐.
들었다. 개피 스나 들었다.
어?
개피 스나 들었다.
어 이제 세 명 같이 오겠다 그러면.
음.
어, 나 삐롱 이거 보이게 보이지 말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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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쇼 삐단만 보고 있어.
개동.
삐쇼 딘만.
아 삐져닌 하긴. 현서 어딘데? 현서 니가 중, 중요한데?
나, 나 상거리, 나 상거리.
현대 기지.
그치.
벽배?
어.
음.
영주 오른쪽으로 오는 거 모른다. 아다리 안 맞으면은. 아,
나?
야, 삐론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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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론들.
현동 오른쪽. 아, 삐롱, 삐롱, 삐롱 둘. 그리고 B쇼, B쇼, B쇼.
삐셨다.
나이스.
라스피롱 라스피롱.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어.
영주 뚫었다에.
와.
이게 대한민국 가장의 힘인가?
어? 아 오늘 좀 되는데? 오늘 살아있잖아 샷발이 빡세. 근데 나
봐봐.
그래 그래.
여자친구 없는 두 명 이렇게 밑에서 허덕이는 거 아이가.
저번에도 근데 나, 나 저번에 삼보도 살아있었는데. <clears throat> 나이스 나이스.
매점 쓰라.
매, 매점 나오나?
아, 아니 아니 아니. 매점 끝에서 그냥 계속 나오는 째고 있는데. 아, 이거 라플 앞에 붙어가지고 계속.
B스나. B롱스나.
비스나?
음.
깍두기 다운.
예.
바로 앞에 갈문 앞에 갈문 앞에.
야 삐쳐 있다 삐쳐 있다 삐쳐 있다. 삐쳐 있었다 삐쳐.
아, 쟤는 아닌데 다른 애인데.
걔 맞아 걔 맞아. 빠진 거야. 캐릭터 맞아.
어딘데 빼꼼이야?
아, 럽샷.
어디 어디?
상거리, 상거리.
갈문 갈문 쪽에서 센날개 센날개.
센, 센 날개 센 날개.
와, 야, 저거 너무 아프다. 나삼사 한 대 맞으니까 씨.
어 그거 존나 아파.
피 갈려 있는 거 봐, 씨.
센 날개 왼쪽이었어.
바로 앞에 있나? 왼쪽?
왼쪽이었는데 갈문 앞에까지 오더라고.
음, 왼쪽 계속, 왼쪽 계속, 왼쪽.
센날개 왼쪽, 센날개 왼쪽, 센날개 왼쪽.
어 씨발 새끼 나봐.
폭 가자, 폭 가자.
제가요, 지금 수류탄 던질 거거든요.
짧은 거 같은데.
잡았나?
어.
있나?
제가 피한 거 같은데?
박스 하단 쪽.
있다 있다.
어.
와 뭐네드야.
어, 내가
나이스.
그리고 애설 때 비었는데, 애설 때 비었었는데.
어어어 이거 나왔다. 나이스 나이스.
야, 상거리 하나, 상거리 하나, 상거리 하나, 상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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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거리.
상거리 싹까지 상거리 싹까지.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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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어! 아, 미안.
아, 아, 짧, 짧게 떨어졌어 얘가.
아, 야,
일부러 그 날개 깐 거 아이가 그거 날개.
아, 샤도가 났다.
야, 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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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나.
개낙 하자.
개낙
개낙 개낙 개낙 개낙.
어.
개낙하자 개낙하자.
어, 이거 피셔 있긴 하거든. 라플이거든.
얘네 저거 매점수랑 무조건 고정이야. 그리고 하나.
어, 그리고 스나, 삐 스나 있잖아, 이거 맞지? 바로 조이.
삐롱 삐롱 실각 브레이킹 넣- 넣어볼게 그냥.
어.
왼 왼쪽 둘 삐롱 왼쪽 둘.
왼쪽 둘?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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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 비스타 다운.
오른쪽?
삐설 때 오른쪽
오른쪽 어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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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어디 있나?
아, 왼쪽, 왼쪽,
와, 와, 빼,
이 새끼 뭐야?
B부대, B부대, B부대.
다운, 다운,
이 새끼 뭐야?
아.
이 새끼 뭐야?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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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 그냥 다 박살냈는데 마지막에
어.
아니, 씨발, 근데 왜 또 있는데, 삐, 삐 때 왼쪽에.
고각 고각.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오른쪽.
시원하게 뚫어버렸다잉.
좋았다잉, 개낙.
나이스, 나이스 성공.
사 승급 했다 사 승급.
야.
와, 나 이천구백 점이야.
다 잘했네.
이천구백십 점 나도.
나 이팔오.
나는 삼천백.
나도 이팔하고.
아, 이번 판 육십 점 줬는데? 뭔데, 이거?